응?
좋았어. 여기서 어떻게 올라가더라? 오,
음, 이게 뭘까?
그러게요.
얘도 원숭이 닮았다.
뭔 자꾸 원숭이래.
원숭이다.
아니에요.
어쩌네요.
아니에요.
원숭이네.
이렇게 원숭이를 좋아하세요?
어,
아, 아, 어,
님 닮아서 그냥 한 마리 했어요.
네. 아, 어디로 가야 되지? 하,
음, 어디에서
아까 이쪽으로 좀 올라갔던 것 같은데. 여기 근처 같은데? 아닌가? 여기다.
조심해요.
네. 아, 여기 또 미로로 가는 거.
아, 설마 저 미로?
헐.
뒤져봐요.
제발. 미로 맞는, 어딜?
저거 올라갈 수 있어요. 빨간색이랑 초록색.
아, 근데 뭐, 미로로 가는 거 맞는 것 같은데. <laughs>
가봐요.
오케이. 아,
우와, 혼다, 진짜.
와.
우와, 진짜.
이거 미로만 어떻게 하면 될 것 같은데.
우와. 그럼 여기에도 그 빨간 우체통 같은 애가 있으면 또 다른 데 가는 거 아니에요?
어, 뭐야.
우와, 저기 들어가.
저번에 여기로 들어가 보긴 했었는데 별로 아무것도, 그러니까 더 헷갈리던데.
어,
여기로 가려면 어디로 가야 돼? 저쪽, 이쪽.
옆으로 해서 밑으로.
제발 막혀있지 말아라. 오케이, 됐다.
아이고,
아, 막혔어.
아이고. 아니, 갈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아니, 갈 수.
이쪽으로 가려면,
설마.
제발. 어, 뭐야, 이거.
이거 그거다.
뭐요?
그, 님이, 이거, 여기 그거, 비밀의 장소.
아, 이거?
네.
저번에 확인했을 때 아무것도 뭐 없었는데.
얘한테 뭐 해봐요, 이펙트.
뭐가 있을까?
그러니까 선녀하고 우산은 다른 비밀 장소에서 쓰는 건데요.
네. 찔러.
이건 피리? 신호등? 뭐지? 이게? 고양이?
아, 그런가? 고양이랑 눈이 비슷한데. 아, 안 돼!
설마.
참 고양이가 야무지게 생겼네요.
아, 멘붕.
고양이가 참 야무지게 생겼네요.
그러게요.
그걸 어떻게 챙겼나?
<laughs>
그걸 어떻게 찾았는데,
고양이가 참 손같이 생겼네요.
야무, 그러게요. 차라리 거기로 갈 거면 아까 거기로 가는 게 더 쉽지 않을까요?
아, 아니, 근데 여기가 더 쉬울 것 같은데, 찾기가.
거긴 너무 기니까?
네. 여긴가?
아, 쿵쿵거려, 짜증나.
여기 있다. 어, 찾았다. 금방 찾았네.
와,
으쌰. 여기서 <laughs> 어디로 갔더라?
옆으로. 거기 위로 올라가 봐요.
이 위로요?
아까는 내려갔잖아요.
그런가?
아닌가?
몰라요. 어,
그쪽, 저 자판기는 그거잖아요. 거쪽으로 가는 비밀 장소 아니에요?
그런가? 아무것도 없는데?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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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막 이러는데? 아, 그전에 그 눈, 약간 오.
털모자에서도 그 소리 나지 않나? 오, 어, 깜짝이야.
아, 아까 거기 가야 될 것 같은데,
얼굴은, 예? 여기 아까 거긴데. 어?
어,
우와. 여기가 어디야?
여기 거기에요. 눈알 있는 데서 들어오면 일로 들어오는 거예요.
저기도 뭐 있지 않을까요?
아니, 아무것도 없어요.
눈알이라.
그러니까 눈 달려있는 문 있잖아요.
아,
거기서 쭉 가다 보면 일로 나오고,
그럼 저기서도 뭐 찾는 거겠죠?
여기가 방금 들어왔던 곳이고, 아, 그러면은 여기가 제일, 자, 이쪽으로 안 왔던 것 같은데, 아까.
아까 그럼 그건 뭐지?
뭐요? 아까 이상한 인형 같은 거?
뚱뚱하네요.
그것도 뭐, 이펙트. 지친다, 이제.
아, 생각할수록 머리가 더 아파지는 것 같아.
아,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 공략을 보기도 애매한 게 순서가 다 <laughs> 엉망진창이라.
이, 아니에요. 공략이 없어요, 이거.
아, 그래? 그러니까 뭐 어떻게 깨는 건지는 나와 있는 것 같던데.
그니까,
아이고. 아, 또 이상한 길, 아, 또 길 잃었어. 큰일 났어.
음.
이것도 엔딩이 맞나?
네, 뭐, 해피엔딩, 히든 엔딩 두 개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이고.
진 엔딩이랑.
정말요? 이거 왜 안 눌려? 응.
아, 어지러워. 이게 미로가 끝이 있나?
끝은 참.
와, 이게 진짜 힘들다. <laughs> 어, 저기, 문이 있다.
네? 어디에 문이 있어요?
길을 못 찾겠어.
어디에 문이 있어요?
아까 전에 뭐 찾았던 것 같은데, 문. 아까 전에 들어왔던 문인가? 이 밑에쯤에 있던데. 여기 이거. 이게 무슨 문이더라?
이거, 그거, 이거 어디서 봤는데?
그러니까 아까 전에 <laughs> 아, 헷갈려.
어디서 봤지?
아까 일로 들어갔던 것 같은데, 아닌가? 아, 일로 들어가려다가 실패했었나? 아, 멘붕이다. 어, 여기 있다. 인형 찾았다.
아이, 참. 인형을. 아이고.
고양이.
아이, 참.
야, 눈깔.
눈?
어?
고양이. 이거 뭐야?
아, 아무것도 안 일어나는데.
아이고.
<laughs>
방금 렉 걸려가지고 막.
전등. 어, 뭐야, 전등.
이게 뭐야, 이게. 왜 이게.
그니까, 아우, 진짜.
응?
아, 진전이 없는데? 빨간, 아무것도 없어, 이제.
어? 공략을 봤는데 참 평화로운 곳이 있어요.
어디야?
초원. 초원.
초원이 어디? 한번 가볼까요?
아까 있잖아요.
네.
막 초록색 머리에 빨간 거 들고 있던 애 있죠? 막 쫓아오는 애.
초록색 머리에 빨간 거? 그게 뭐지?
작은 애, 작은 애 막. 그 전등 찾고 있을 때.
아, 예.
그게 이펙트인데요?
헐.
뭐지?
<laughs> 이펙트인데요? 소인이래요. 그러니까 그거 쓰면 작아지나 보는데요?
뭐야, 그걸, 잠깐만. 그게 어디였지? 아, 멘붕이다. 그게 어디였지? 이건가? 여기 아닌데.
음, 그, 이렇게 막, 네, 거기.
여기다.
아마도.
여기서 어디요?
오른쪽 대각선으로 막 가다가, 그걸 님이 쫓아다니다가,
어, 원숭이.
아, 그걸 사용해서 비밀의 문에서 사용하는데요?
그게 뭐야? 여기 근처였나?
음,
아닌 것 같, 여기 어디? 아, 어딨니?
음,
여기 맞나? 혹시, 여기 맞아요?
밑으로 쭉, 왼쪽.
밑으로?
아니요.
여기는 확실해요? 이 방은?
아니에요. 어, 잠깐만요.
어,
네, 그 방이 확실해요. 거기에서 그 소인이랑 아이템을 써야 돼요.
아, 소인 어딨어?
제가 방금 보고 왔는데. 아, 걔가 진짜 걔 이상한 애인 줄 알고 버려놨는데. 이펙트인 줄 누가 알았겠어. 그렇게 생겼는데.
아, 그 소인이 어디 근처에 있었지?
그러게요.
아, 멘붕이다.
음,
얘도 막 돌아다니는 앤가? 아, 눈물 날려 그런다.
우와, 나 신기한 데 찾았어.
어디요? 음. 아씨, 여기만 자꾸 찾네.
아까 그 막 카드 있는 데 있잖아요.
어디요?
카드, 카드. 머리 찾는데, 머리카락.
아, 예, 예.
거기에도 길이 있네요.
아, 길이 뭐 이렇게 많어. 소인님,
어디 있어요?
소인님.
아, 생긴 건 작아가지고.
어,
어디 있을까? 이 근처에 고양이가 있었고,
그런가?
이 근처에서 막 찾으려고 돌아다니다가 그 소인을 만났고,
여기 위에서 막 찾은 것 같은데.
막 이상한 애인 줄 알고 막 도망다니고.
<laughs>
와, 아, 진짜.
어, 여기 근처였나?
아, 진짜 소인.
아, 문이야.
걔가 있으면 되는데.
아, 여기 말고 좀 더 쉬운 데 없어요? 좀 딱 확실한데?
알긴 아는데, 소인을 찾으세요.
아, 소인. 어, 여기 아닌가? 소인이 이 문을 위하는 거라면 이 근처에 있을 텐데.
그 피라미드 있는데, 에, 있잖아요. 피라미드. 이쪽에 피라미드 있잖아요.
어디?
피라미드.
피라미드가 어디 있었지?
아, 저기, 여기 아니래요.
아,
그 촛불 많은데.
감사합니다. 촛불. 촛불방이,
이번엔 이제 좀 공략 좀 제대로 보고 빨리빨리 해야겠어요.
그러게요.
너무 많이 찍었어요.
아, 뭐야. 촛불방 어딨어?
그 밑에.
여기서, 어디로?
밑으로 내려가요.
밑으로?
아니, 네.
어, 여기 있다.
오, 어디가.
너무 빨라.
<laughs> 짱 빨라.
어, 뭐야. 아, 클릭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앞길을 막아야 돼요.
어, 어, 안 돼. 피라.
거기서 거꾸로 가요, 그냥.
아, 이렇게?
예.
만날 수 있을까요?
<laughs> 만난다에 한 표 걸게요.
오케이. 올.
아까 거기로 가요.
됐다. 드디어.
아, 이렇게 쉬운 거를. 한 번도 못 찾고.
어, 어, 아이고.
허무하다.
그게 어디였지? 여기였나?
너무 허무하다.
진짜 너무 허무한데? <laughs>
너무 허무하다.
여기서 이제 또, 아, 그걸 또 찾아야 되는데. 그냥 위로 올라가면 되나? 아, 또 찾아야 되네. <laughs>
여기 오른쪽 근처에 있지 않았나?
여기가, 오케이, 여기가, 여기고, 이제 위로 올라가서, 여기다.
네, 그 위에 소인 쓰고,
소인이 이건가? 아, 또 찾아야 되네.
아, 한글, 아, 진짜 한글.
아, 이거 아니다.
제 생각으로는 오른쪽 밑에 밑에 있는 것 같아요. 왼쪽.
이건가? 아,
그러니까 왼쪽 밑에, 밑에? Q, 어쩌, 1 어쩌고저쩌고, 1 하고, 그 위에, 위에. 아니, 그 위에, 아,
Q?
옆에.
아, 어, 맞다.
맞잖아요! 와, 진짜.
미안해요.
이님은 내 말만 안 믿고 진짜.
왜 못 움직이는 거지?
잘 가요.
오케이.
미로네, 은근.
아, 뭐야.
잘 찾아봐요.
아, 와,
와, 이거 어둠 속의 미로다.
이거 어떻게 해.
잘 찾아봐요. <laughs> 어딘가에 있을 거예요.
잠깐만.
어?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laughs> 할머니가 참.
어, 잠깐만. 그냥, 아니. 할머니 어딨어, 할머니. 아, 그냥 가봅시다. 아이고.
얘로만 움직일 수 있어요. 작아가지고.
아, 그런가?
아, 이거 뭐야, 이게.
오케이. 아, 진짜. 아이고, 어떡해.
아, 진짜. 진짜 이거, 여기서까지 막 미로를.
와, 개멘붕.
와, 가로막은 것도 막 안 가죠.
저 이 길은 아닌 것 같은데. 어, 뭐야. 아,
잘 찾아봐요. 1번은 뭐예요?
어, 뭐야. 어, 뭐야.
뭐예요?
뭐야.
네? 왜 그래요?
1번 누르면 계속 많아지는데요?
왜 눌러요?
많아지니까. 신기. 그냥,
가봐요. 할 수 있어.
이제 끝인데? 아,
그러니까 첫 번째부터 잘 찾아보면 이제 끝이에요.
잠깐만. 할머니, 할머니 좀, 아유. 할머니 어딨지? 이건가? 할머니, 이건가?
그 밑에 거 아니에요?
길이 보일 줄 알았는데.
막 지지직거리는 것 같아.
아우, 소인.
잘 찾아봐요.
아, 힘들어. 이거 공략 없어요? 길 찾는 거?
네, 그냥 무심코 지나갔는데 기다려봐요. 찾고 있으세요. 가만히 있지 말고.
찾고 있어요. 음.
오른쪽으로 가서 밑으로 가서. 님, 길이 참 대단한데요?
네.
이거 엄청 어려워요.
왜요?
제 동영상으로 보고 있는데, 우와, 이렇게 간다고?
여기까진 맞아요?
혼나. 자전거 타도 되는데, 아니요, 거기 아니에요.
여기까진 맞죠? 뭐야? 여기, 아,
처음적으로 문으로 가야 돼요, 문.
문. 오케이.
문에서 위로.
위로?
아니, 거기, 네, 위로. 네, 거기 옆에 위로 가서 옆으로.
옆으로 못 가는데? 어, 뭐야?
아니, 거기 아니에요. 밑으로 갈 때는. 옆으로 가요, 여기, 옆으로.
옆으로 갈 수, 아, 어, 뭐야?
위로 올라가서 또 옆으로, 위로, 옆으로 쭉 가요.
일로? 올.
그래서 어디론가 내려가요. 네, 거기 좀 내려가는 곳이 있어요. 어딘가에.
아, 진짜 멘붕. 여기다. 와, 왔다.
아니, 거기 맞아요.
와, 변신해도 돼요?
아니요. 네, 풀어도 돼요. 풀어도 돼요.
알았어. 어, 뭐야?
<laughs> 풀어도 된다고요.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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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한국말이다. 어,
네, 그거 칼 써야 돼요. 오른쪽 문.
아, 아,
칼.
칼, 칼. 칼이 어딨어? 아, 식칼. 쟤 찔러 죽여요?
그리고, 아니요, 왼쪽 문.
오케이.
그래서 내려가면, 쭉 내려가면,
오른쪽.
쭉 내려가면,
와, 페이크 진짜 많다.
쭉 내려가면.
뭐야, 그럼 이럴 거였으면 자전거 타도 됐잖아요.
아, 여기로, 여기, 아니, 네, 맞아요.
왼쪽?
네,
어, 뭐야.
죽여요.
버섯이다. 어, 어, 어,
죽여요.
어, 왜 안 죽어?
빨리 죽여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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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그냥 Z 누르면 되잖아.
Z였어요?
네.
어, 죽여요.
<laughs>
<laughs> 어,
응?
이펙트.
어, 이펙트 뭐 얻었어? 그, 에?
죽었어요. 방금
에?
<laughs> 나갔다 들어와봐요.
헐.
빨리 저기서, 빨리 저기서 나갔다 들어와봐요.
아, 안 돼. 오케이.
예, 예, 오니.
오니?
오니. 제 이름은 오니.
오케이. 그럼 뭐 해야 돼? 아무거나.
누르라니까요, 쟤랑? 어, 뭐야.
도깨비.
오니.
아, 도깨비구나. 자,
그리고 나와서,
그냥
2번은,
손 써도 되죠? 손 써서 나가도 되죠?
네.
빨리빨리 합시다.
그리고 또 이상한 데 갈게요.
이제 어디로 갈 건가? 어, 뭐야? 오케이, 우선 저장 한번 하고.
금, 그 카드 있는 데 있죠, 카드.
그게 어디죠?
카드,
무슨 방?
머리 어떤 방.
머리?
그러니까, 저기, 아, 메뉴판. 저기, 네, 거기.
어디? 여기?
옆에. 아니요? 오른쪽.
아, 아,
오른쪽 가운데.
오케이. 2시간째다, 거의, 통화가. 여기 아까 왔던 데 아닌가?
아니, 거기 아닌 것 같아요. 카드 있는데, 카드.
카드? 카드가
카드.
이건가? 아닌데?
카드. 아, 이거 멘붕 온다.
여기, 여기.
카드. 아니, 아니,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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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카드.
카드면, 여긴가? 여기, 여기.
찾았다. 아, 힘들어. 오른쪽.
오케이. 이거 <laughs> 오늘 안에 끝낼 수 있으려나?
옆, 위인가? 네, 아니, 네, 맞을 거예요, 아마. 맞아요. 네, 지금 헷갈려요.
오!
거기서 기다려봐요.
네.
공략으로 갔을 때는 왜 없지?
우선 길을 막아.
어?
도망 못 가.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좀 간 다음에 밑으로 가래요. 그러면 네, 여기, 네, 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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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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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아니요. 내려가요. 거기서 내려가면은 아니,
아, 오케이. 오!
여기 아까 그거 있잖아요.
뭐야?
아니, 아까 그 길쭉한 기름, 아니, 그림이 있었을 때.
여기서? 여기요?
근데 거기 주위에 하수구
하수구?
있어요, 하수구가.
<laughs> 어디야 또? 어디지?
그러니까, 오른쪽 밑으로 살짝 가면은, 있다는데?
네.
아, 큰 그림이다. 여기 아닌가? 옆으로 가봐요.
어디 옆이요?
그러니까 아까 그 금머리 있는 데에서 오른쪽으로 간 다음에,
여긴가?
여기 아니, 여기에서 위로 올라가면 있어요. 금머리가.
여기서 올라가면.
금발머리.
예, 금반머리 쭉?
쭉 올라가.
어,
여기, 아니다. 커요, 그림이. 엄청 커요. 그 그림은 딱 커요.
어, 이거다.
아, 네. 아, 찾았다.
어,
와.
오케이. 여기서 오른쪽.
거기서
어, 소리. 뭐지 이거?
왼쪽으로 가면은 칼로 죽일 수 있다는데 안 죽는데요.
이건 뭐야?
칼로 찔러보면 표정이 나타나는데,
어, 어!
네?
이거 오른쪽으로 갔는데 이상한 거 있는데?
그거 포기하는 게 낫대요. 그거 안 죽는데요.
오케이. 왼쪽 가면 돼요?
네. 소리 나빠요?
이상한데 막 전자파 소리 나요.
무슨 소리인데요?
막, 징. 아,
기분 나쁘대요. 공략 사람이.
되게 기분 나쁜데?
맵이 바뀝니다.
어,
왼쪽으로 계속 가죠.
어,
계속 왼쪽으로 가면은
어.
어디 가요?
아, 소리. <laughs> 막 똥 떨어지는 소리, 똥 떨어지는 소리.
왜요? 무서워요?
아, 또 맵이 바뀌었다. 어,
아, 이었어. 왼쪽으로 계속 가래요.
아,
거기,
아, 소리. 아,
뭐야.
이상한 소리 나요. 아이고, 뭐야.
기다려봐요. 아니, 저거, 이펙트.
이건 또 무슨 이펙트.
달걀 귀신.
이제 얼른 밖으로 나가야 다시?
네.
아, 소리. 잠깐만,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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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음,
손. 여기 있다. 이제 올라 가요.
손도 외워놓으세요.
네.
제발.
이제 올라 갈까요?
제발. 여긴 깬 거고.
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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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어, 이상한 거 있어요.
어디, 어디? 어디요?